아툰 형, 오늘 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부탁드릴게요. 제발. 아툰 형한테 말 한마디 건넸고. 라바나, 나 오늘 도전하거든? 부탁한다. 알았지? 비둘기 날리라고? 아니야, 살생하면 안 될 것 같아. 아, 무작위 텔 17번째에서 폰스야 갔다 올게. 무작위 텔 17번 할게. 저거 신박하다. 간다. 하나, 열, 하나, 일곱. 야, 뭐야 이거 무슨 이상한 나무인데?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어? 과연 뜰까요? 도전 갑니다. 다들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설업! 야, 나 눌렀어! 나 눌렀어! 아, 나 잠깐만, 나 제발 안 받쳤어, 이씨. 일단은 주사위는 던져졌어요. 갑니다. 제발 갑니다. 누릅니다. 가자, 전설 가자! 제발! 에라, 이씨. 택진이 형. 아, 아툰 있었는데. 아, 이렇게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하냐? 야, 이게 안 뜨는구나. 야, 이력 한번 남겼습니다. 그래도. 아, 미치겠다. 전비 갑자기 만들고 싶다. 아, 전비 펌프 갑자기 확 오네. 아, 미치겠네. 으아. 아, 이따가 한다고 동찬아, 어? 너 딸 칠 때처럼 빨리 끝내는 게 아니야. 이런 건 뜸을 들여야지. 너나 후루룩 찍 하고 싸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. 전비요? 한 0.1%라던데? <laughs> 아툰 형, 어제 전비 안 줬잖아. 오늘 줘야 돼. 어? 오늘 전비 줘야 돼. 0.0001%? <laughs> 자, 재물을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갑니다. 전비 제작 비법 갑니다. 아, 택진이 형 진짜 개같이 모았습니다. 에? 야, 잠잘 거 줄여가면서 컴퓨터 앞에서 밥 먹어가면서 개같이 했습니다. 택진이 형 진짜 한 번만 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진짜 뽑으면 진짜 형님의 개가 될게요. 택진이 형. 전비요 한 번씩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거 모으는데요? 존나 오래 걸렸죠. 6개월 걸렸습니다. 6,000개 모으는데 한 달에 1,000개씩 모았네? 개 열심히 했습니다. 그만큼 열심히 했어요. 전비요 갑니다. 이거 이병철이고 정주영이야. 아수라 발발타. 제발 전비! 택진이 형! 아이씨.
아. 어제 실패했고 오늘 실패했고, 하지만 남자는 3세판입니다. 세 번째는 됩니다. 아, 어디로 가지? 아, 이 새끼들이 욕하는 것 같아. 백범 안 나왔대. 병신 이러면서. 이 돼지 새끼들. 니들이 재물이다. 보라색 몹? 야, 온갖 토템이지만 다 하는구나. 보라색 뭐 바로 찾았죠? 나는 왜 전설 안 주냐. 아, 진짜 나 졸라 열심히 하는데. 어? 보탐 뛸 거 다 뛰고 잠 줄여가면서 얼굴에 다크서클 졸라 생겼는데 지금 눈 밑에. 보라색 몇 마리 잡고 갑니다. 아, 지금 6 재수없어. 7마리 딱 행운의 7? 행운의 7? 행운의 7 잡았어요. 안 뜨면 같이 뛰어내립니다. 예? 오늘 한강 간다. 제발 택진이 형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 전비. 아씨, 전비 업 제발 택진이 형. 나 운다 진짜. 오늘 잠 안 자고 형 주소 찾아낸다. 내가 오늘 안 나오면. 형 출근할 때 나 계속 서 있을 거야 집 앞에. 아, 갑니다. 백범을 아냐고요? 제가 아는 린저씨 중에 최고였어요. 갑니다. 가! 성공! 아, 이야. 6개월이 명코 2만 개가 되어 돌아왔네요. 야, 어제 전변 한 번 실패, 전비 두 번, 아. 보탐 6,000번? 아, 이제 할 자신이 없어. <laughs> 6,000번, 약속도 안 잡아가면서, 어? 야, 백범아, 나와. 안돼, 나 일 있어. 이러면서 보탐 졸라 뛰었는데, 뒤지게 안 주죠. 오늘 택지 형님 찾아갑니다. 그래도 다들 재밌었잖아요? 그죠? 그럼 됐지 뭐. 에, 됐어, 됐어. 6개월 또 달립시다. 예. 응원해주셔서 다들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.